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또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 이거는 말이 없으니까 잘 보고 잘 해주세요. 저렇게 케이크를 만드는 게임이에요. 케이크 아주 잘 만들, 잘 만들고 있죠? 이게 한번 하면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아주 힘든 작업이에요. 자, 잘 보겠습니다. 한번 잘 봐요. 여기 하트 모양 나왔죠? 옆으로 옮겨주고 저 화살표로, 그리고 저기 저 위에서 저걸 저걸 뿌리고 저 옆에서 그 모양들을 다 내뿜어 주, 주는 건데요. 한번 자, 다 해보겠습니다. 오, 케이크 하나 완성되는데요. 자, 자, 케이크를 또 초코 케이크를 만들었고요. 이번에 또 초코 맛이군요. 초코 파티군요. 하하하.
형아 먼저 해.
오, 이번에 하트 케이크 나왔군요. 아까 제 목소리 들으셨는데 그거는 무료입니다. 어, 잘못했네요. 그러면 저렇게 바꿔서 그냥 빨아들이고. 오, 이건 너무 신기한 마술 케이크. 하하하. 화살표 누르면서 가고 있어요. 벌써 다음 케이크 완성됐군요. 아주 좋다요. 잠깐만, 잠, 잠깐만. 후, 제가 큰 화면으로 바꿨는데 아주 좋군요. 오류가 생겼습니다. 한번 찌비 화살표를 넘겨야죠. 이번엔 네모네모 케이크. 하하, 아주 좋군요. 말이 평소보다 별로 없죠? 대답은? 저 위에 거 저거 보이시죠? 좀 빛을 좀 밝게 해볼게요. 이번엔 바나나 케이크, 또 바나나 맛이 하트 노란색. 와, 와, 한번 또 틀린 적이 또 있어요. 제가 찍다가 또 틀린 부분 편집해서 다 없앴거든요.
동그라미 케이크냐 이번엔. 어호호. 마지막 저거를 저런 저 그 토핑 같은 거 올리면 케이크가 완성되어요. 예, 예. 지금 네모네모한 케이크를 꺼냈습니다.
야, 이 너네 언제까지 그렇게 내가 조용히 하고 있어?
자, 제가 지금 하고 있고요. 케이크가 아직 세 개하고 좀 더 나와 있습니다. 하트 케이크니 이번엔 오호호. 바나나 맛에다가 딸기 맛을 올리는군요. 그럼 어떤 맛일까요? 맞춰보세요. 다음 시간에 정답을 알, 정, 정답을 빨리 말해, 말해주세요. 음, 이번에 조금해서 딸기 맛이면 어떤 맛일까요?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이, 이게 마지막 케이크군요. 예, 예. 이제 바나나 맛과 딸기 맛은 다음 시간에 자네 시청자분들이 알려주시고요. 이제 저 다른 게임을 가져와 봤는데요. 이게 그, 그 종류 안에 있는 게임인데 저 뒤에 있는 저 물음표 저거 보이시죠? 저게 사람이거든요. 되게 사람인데 사람 모양, 모양과 똑같이 찍찍해서 저 칸, 칸이 만약에 한 칸에 한 방에 다 맞추면 이거 좀 잘하는 거고, 만약에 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빨리 해보시죠. 오, 아주 독특하군요. 오. 아니, 이게 맞을까요?
한 개 맞았어.
눈이 맞았다는데요? 눈이 맞았고 한번 두 개 맞았대요. 오늘 코가 맞대. 그러면 입이 틀렸다는 거네. 와, 보라 보라 보라였습니다.
한 번 더 할 거야?
어, 알았어.
자, 이번에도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기.
아, 다 틀렸다는데 어떠죠? 한번 다 다른 것도 바꿔보겠습니다. 눈이랑 입을 한번 바꿔봤는데 코가 맞았대요.
코가 맞았다는 이거?
코.
이거겠네.
예. 그. 자, 크크캬캬. 자, 아무 소리도 안, 안 들으셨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맞았다.
하나 맞아요. 눈이 맞았대요. 코.
입이 틀렸다 이거겠네.
입은 과연? 예! 자, 이번엔 또 다른 게임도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단어해서 딱 맞추는 거예요. 어? 오! 하나가 맞았습니다. 네이크로바 저기 들어가는 게 보이시죠? 어, 저 얼굴이라? 아, 아니고요. 와우!
한 번에 세 개까지 들어가 있잖아.
야스! 아니고요.
이거겠다. 이거야, 이거. 야.
오, 맞았습니다. 이게 이제 다 채우면 이 이파리가 와 튀어나오면서 여기 튀어나오면서 아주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어, 이건데, 이건데, 이건데? 아닌데?
예. 오, 똑똑 케이크가 또 됐군요. 우와. 지 오 디. 와, 또 맞았네요.
이거.
예, 지금 거의 다 맞춰가고 있거든요. 잘, 잘 보십시오. 자, 게임 상황을 잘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또 맞았네요. 마지막 게임입니다. 과연? 제가 갔나요? 와봐요! 제가 맞추자! 자, 눈 하나를 모으면 되고요. 또 이, 또 이거 또 넣어야 됩니다. 와, 한 방에 맞췄군요.
언제 쓰?
오, yes고요. 야, 이번, 이번 건 좀 빨리 끝나겠네요.
어, 한번 잘, 잘 또 해보겠습니다. 야, 예! 바로 옆에 있는 건데 못 찾는 것도 있군요. 와.
Yes.
예. 잘, 잘 보시고 있죠? 예. 조금 남았습니다. 아까처럼 그 상황 봐, 보, 보셨죠? 어? 어? 저 거의 다 맞춰가고 있어요. 마지막입니다. 과연! 맞나요? 예!